지구상에 사는 지적 생물들은 자신이 만든 건축물의 기하학적 규칙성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를 외계 방문객들에게 제일 먼저 드러낼 것이다. 만약 로웰의 운하망이 화성에 정말 존재했다면 지적 존재가 화성에 거주한다는 결론 역시 충분한 설득력을 얻었을 것이다. 운하망이 갖는 기하학적 규칙성이 표면 지형의 대대적 변형을 뜻하기 때문이다.
생명의 본질은 우리를 만들고 있는 원자들이나 단순한 분자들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물질들이 결합되는 방식에 있다. 인체를 구성하는 화학물질의 총 가치가 97센트라는 둥 10달러라는 둥 하여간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주장의 글을 종종 읽을 수 있다. 돈으로 친 우리 육체의 가치가 그것밖에 안 된다니 서글프다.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육체를 가장 기초적인 부품으로 환원시켰을 때의 이야기이다. 육체의 대부분이 물이다. 그까짓 물 어디서나 쉽게 거저 얻을 수 있다. 탄소는 석탄의 형태로 있을 때 어느 정도의 값이 나간다. 우리 몸에 들어있는 칼슘은 또 어떤가? 푼돈 주고 살 수 있는 것이 분필이다. 단백질에 들어있는 질소 역시 값도 없는 공기의 질소와 다를 게 하나도 없다. 피는 때로 생명의 동의어지만 혈액에 들어있는 철이라고 해야 녹슨 못과 다를 바 없다. 우리가 좀 아는 바가 있기에 망정이지 그렇지 않았더라면 우리 몸을 구성하는 모든 원자들을 큰 양재기에 쏟아붓고 주걱으로 슬슬 저으며 섞어서 생명이 만들어지는가 보려 했을지 모른다. 그럴 마음이 있으면 얼마든지 구해다가 마냥 섞을 수도 있다. 그러나 우리 손에 남는 것은 원자들의 아무 재미없는 혼합물일 뿐이다. 무슨 다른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는가.
코스모스, 칼세이건, 페이지 248. 화성의 경관은 황량하고 붉고 아름다웠다. 지평선 너머 어딘가에서 운석공이 만들어질 때 튕겨나왔음직한 자갈 조각들이 널려 있었다. 작은 모래 언덕들, 바람에 흩날려 높이 솟아오른 미세 입자들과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는 먼지들로 덮였다 드러나기를 반복하는 바위덩이들의 벌판에 점점이 흩어져 있었다. 저 바위덩이들이 도대체 어디에서 온 것일까? 얼마나 많은 먼지가 바람에 실려 옮겨진 것일까? 이 행성의 과거 역사가 어떠했기에 바위가 잘려나가고 암석이 땅에 파묻혔으며 홈이 다각형으로 파이게 된 걸까?
바위의 성분은 모래와 같을까? 모래는 바위가 부서져 만들어진 것일까? 아니면 뭔가 다른 요인으로 생긴 것일까? 하늘은 왜 분홍빛일까? 공기의 성분은 무엇일까? 바람의 속도는 어떻게 될까? 화성에도 지진이 있을까? 대기압이나 경관은 계절에 따라 어떤 변화를 보일까? 이 의문점들에 대해서 바이킹은 확실한, 아니면 최소한 타당한 대답을 제공해 주었다. 바이킹 탐사를 통해 밝혀진 화성은 엄청나게 흥미로웠다. 착륙지의 선정 조건이 그렇게 별 볼 일 없을 것임을 감안하면 더더욱 그렇다. 그러나 사진에는 운하를 건설하는 기사도, 바스룸의 비행 자동차나 단도도, 공주나 전사도, 소프트나 발자국도, 그리고 선인장이나 캥거루 쥐의 흔적도 찾아볼 수 없었다. 시야에 들어오는 경관에는 생명의 징조라고는 아무것도 없었다.
지루한 지구에서부터 한참 높이 올라가서 지구를 내려다보면 대자연이 과연 한 점 먼지에 불과한 이 지구에 자신의 아름다움과 온갖 가치를 다 퍼부어 놓았는지 가늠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고공에서 지구를 내려다볼 수만 있다면 집을 떠나 먼 나라로 여행하는 사람들처럼 우리도 집안 구석에서 이루어진 일들의 잘잘못을 더 잘 판단할 수 있을 것이며 더 공정하고 올바른 평가를 내려서 결국은 모든 것들에 합당한 가치를 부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지구만큼이나 사람들이 잘 살고 있고 잘 꾸며진 세계가 한둘이 아니라 여럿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이 위대하다 일컫는 것들에 찬미를 보내지 아니하게 되고 또 일반 사람들이 정성을 쏟아 추구하는 자질구레한 것을 오히려 하찮게 여기게 될 것이다.
641. 인상적이고 멋들어진 구름무늬다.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이나 블레이크나 뭉크의 작품들이 연상된다. 그러나 연상은 실제 상황에 미치지 못하는 법. 어떤 예술가도 이런 장관을 그리지는 못했다. 그것은 아무도 우리 행성을 벗어나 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지구에 발이 묶이는 화가가 어떻게 이토록 신비롭고 아름다운 세계를 상상이나 하겠는가. 목성의 다채로운 빛깔을 띤 띠들은 근접 관측을 할 수 있었는데 흰색을 띨수록 암모니아 가스를 포함한 높은 층의 구름으로 생각되며 갈색을 띨수록 더 깊고 더 뜨거운 지역으로 추정된다. 푸른색을 띠는 지역은 구름 사이로 가로지르는 깊은 구멍처럼 보인다. 우리는 아직 목성이 왜 적갈색을 띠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한다.
황이나 인과 관련된 화학 반응의 결과가 아닐까? 또는 태양으로부터의 자외선이 목성 대기에 있는 메탄, 암모니아, 수증기 또는 여러 종류의 분자 조각들과 반응하여 어떤 유기 분자들을 형성했기 때문은 아닐까 하는 추측만 할 수 있을 뿐이다. 그럴 경우 목성의 색깔은 40억 년 전 지구에 있었던 생명의 탄생에 관한 하나의 실마리를 제공해 줄 수도 있을 것이다.